화요일 아침 모닝큐티입니다. 우리 청소년 여러분 같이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할까요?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섰습니다. 말씀이 잘 읽히도록 하여 주시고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놓치지 않고 잘 붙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청소년 여러분, 오늘 사무엘상 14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인데요. 잠깐 화면 정지하고 말씀을 다 읽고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중에 6절 같이 나눌까요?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해 주시는 챌린지, 도전을 한번 살펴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 군대는 병력이 너무 작고 군사력도 너무 초라하다 보니까 블레셋의 공격 앞에 주춤했죠. 그때 용기 있게 블레셋으로 쳐들어간 사울의 아들 요나단을 우리가 집중해서 보기를 바랍니다. 비록 어린 나이였고 겨우 소년 한 명과 함께 무기를 들고 블레셋 적진으로 들어갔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와 함께 하셔서 블레셋 사람 수십 명을 죽이고 땅이 진동하여 블레셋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줬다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 따라 우리의 context, 우리의 상황을 한번 살펴보면요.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구원하시는가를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의 모든 삶의 어려움 앞에서 이 싸움을 이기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구원은 사람의 적고 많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사람, 요나단과 같은 사람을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고 우리가 과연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 때문에 포기하고 절망하고 사는지 아니면 우리가 믿음으로 도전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따라 체인지, 어떤 삶의 변화가 필요할까요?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인정하고 도전할 수 있는 용기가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더욱 필요하리라 생각합니다. 이 말씀을 따라 기도하며 승리하는 하루 됐으면 좋겠네요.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요나단의 이 아름다운 신앙을 본받을 수 있는 우리 청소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의 구원이 사람의 많고 적음에 있지 않다는 이 귀하고 아름다운 신앙 고백이 우리 모든 청소년들의 동일한 고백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청소년 여러분, 오늘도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내일 다시 만나요. 수고했습니다.